이스라엘의 메시아닉 공동체와 성도의 소식과 기도 제목을 전하는 메시아닉 유대인을 위한 기도 시간입니다. 첫 번째 전해드릴 소식은 반선교단체 야들라킴에서 메시아닉 유대인 공동체가 이스라엘 군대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경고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9월 8일 야들라킴 홈페이지에 올라온 이 영상은 현재 메시아닉 유대인 공동체에서 믿지 않는 군 동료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전도하고 설교하는지에 대해 그리고 개종을 강요한다라는 고발성의 내용인데요. 야들라킴은 메시아닉 공동체들이 이스라엘 군인들을 강제 개종하기 위해 수백만 달러를 투자하고 있으며 이들은 군 동료처럼 보이지만 선교 활동을 하고 이런 활동을 본 적이 있다면 지휘관에게 신고해야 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나온 단체는 원포 이스라엘로 홈페이지와 함께 현재 군 사역을 맡은 마탄 오하나의 얼굴과 신상을 유포했고 동시에 이들이 어떤 모습으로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다가와 전도하는지 소개했습니다. 저희 브래드TV는 이전에도 반선교단체 야들라킴이 이스라엘 군대에서 복무하는 메시아닉 유대인들을 강력하게 핍박하고 심지어 군 참모총장에게까지 고발하고 있다고 알려드렸는데요. 야들라킴이 계속해서 메시아닉 유대인을 고발하는 것은 군 복무로 심신이 지친 많은 장병이 예슈아를 통해 회복되고 치유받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군 장병을 위해 사역하는 메시아닉 유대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야들라킴이 군대에서 활동하는 메시아닉 유대인들을 고발하는 상황에서도 이번 일을 통하여 삶의 문제 앞에 선 이들이 예슈아를 갈망하고 찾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영상에 소개된 원포 이스라엘과 사역자 마탄 오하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상이 나갔지만 사역이 위축되지 않게 하시고 복음을 위해 받는 핍박을 자랑스러운 메달로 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고 했습니다. 야들라킴이 반선교 영상을 제작할 때나 메시아닉 유대인들을 조사할 때 보는 자료들을 통해 그들의 눈이 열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 메시아닉 유대인 칼럼니스트 쿠키 슈웨이벌의 최근 칼럼을 소개하려 합니다. 쿠키 슈웨이벌은 이스라엘에서 일어나는 사회 문제와 메시아닉 유대인들이 받는 핍박 사건을 다루는 칼럼니스트인데요. 그녀는 10월 3일 예루살렘 포스트에 올라온 기사 초정통파 학교에 일어나는 성적 학대를 바탕으로 올 이스라엘 뉴스에 한 칼럼을 기재했습니다. 먼저 칼럼의 바탕이 된 예루살렘 포스트의 기사를 요약하면 현재 종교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일반 학교에 다니는 학생보다 2배 높은 비율로 성적 학대를 당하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현재 일반 학교에 다니는 학생 1000명 중 0.1%가 성적 학대를 당했다면 사립으로 운영되는 초정통파 학교는 약 2배인 0.2%, 그리고 나라에서 운영하는 국립 초정통파 학교는 그보다 더 높은 0.24%로 가장 심각한 상황이라 보고했습니다. 특히 남학생의 경우 일반 학교보다 3배가 더 높은 비율로 성적 학대가 일어났다라고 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현재 자료는 정신적, 물리적 치료를 받는 아이들만 집계한 내용으로 그렇지 못한 아이들은 빠져 있고 또 초정통파의 경우 부정적인 사건에 대해 잘 보고하지 않기에 학생들의 실질적인 피해 비율은 더 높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쿠키 슈웨이벌은 앞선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종교인이 말하는 진정한 경건함과 신자로서의 개념이 실제적이지 않으며 욕망과 순간 자신의 충동을 만족시키는 데 집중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욤키푸르를 통해 우리가 진정 깨달아야 하는 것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된다라며 칼럼을 통해 복음을 전했는데요. 이 칼럼을 읽은 사람 중 한 사람은 요한복음 4장 말씀인 메시아이신 예슈아는 영과 진리로 예배받길 원한다. 그러니 더 이상 하루에 5번 무릎을 꿇을 필요가 없다라며 성경을 읽으라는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칼럼니스트를 통해서도 이스라엘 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길 원하십니다. 이 시간 쿠키 슈에벌이 칼럼 마지막에 쓴 에스겔 36장 26절 말씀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먼저 가식으로 둘러싸인 초정통파 유대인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 초정통파 유대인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그들이 드려야 할 예배는 무엇을 입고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닌 예슈아를 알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뿐임을 깨닫게 하시고 진정한 쉼으로 안내해 주십시오. 쿠키 슈웨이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녀의 칼럼 중에는 초정통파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은데 그들의 소식을 다룰 때마다 어떠한 위협이나 핍박이 없게 하시고 이스라엘의 진실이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녀의 칼럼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칼럼 안에 복음을 담았고 그것을 읽는 이들도 예슈아가 메시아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칼럼을 읽는 이들이 예슈아를 경험하게 하시고 종교적 행위에서 친밀한 관계로 주님과 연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다음은 이스라엘 포르타루 목사가 사역하는 아시돗의 베이탈렐 메시아닉 공동체의 소식입니다. 지난 9월 22일 베이탈렐 공동체는 러시아와의 전쟁으로 인해 우크라이나에서 긴급하게 알리아한 유대인 난민 30여 명을 대상으로 그들의 정신적 충격을 위로하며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전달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스라엘로 알리아한 우크라이나 유대인 난민들은 아직도 가족 중에 일부가 우크라이나에 남아있거나 생이별을 한 상태로 정신적 충격과 두려움으로 심리적 공포감을 갖고 있으며 특히 급하게 알리아하다 보니 가재도구나 옷가지들을 미처 챙겨 나오지 못해 이스라엘 생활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그들 중 일부 난민을 베이탈레 공동체에서 예슈아의 사랑으로 돌보고 있으며 우선 필요한 생필품들을 이번에 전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전달한 생필품들은 이스라엘에서 유대인 사역을 하고 있는 한국인 선교단체 러브 153이 제공한 것으로 전쟁통 속에서 겨우 몸만 빠져나온 난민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눈물을 보이며 감사의 마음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날 전달식에는 저희 브래드TV도 후원금을 전달하고 회복순례팀 50여 명과 함께 섬겼습니다. 뉴스에서만 보던 우크라이나 유대인 난민들의 참담한 실상을 직접 목격하며 그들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고 안아주기도 했습니다. 베이탈레 공동체 이스라엘 포우타로 목사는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이런 위로와 나눔의 행사를 함께 해준 것에 대해 역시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앞으로도 기회가 되는 대로 우크라이나 유대인 난민들을 돕는 행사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Shalom, Brad TV. Thank you for being such a blessing for people of Israel. When your group all the way from Korea came to visit us here in Ashdod, and we invited many families, Ukrainian Jewish families who new to the land, they just came to the land, and they came from war zone. Like one lady shared their story, she been going out for 2 months before she reached Israel. So thank you for being such a good friend of Israel. Thank you for believing in biblical prophecies and doing spiritual and practical acts of love, releasing blessing over people of Israel. Thank you very much. Shalom.
난민들이 고국으로 돌아와 처음 예슈아를 믿는 메시아닉 유대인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들을 통해 진정한 사랑을 알게 하시고 전쟁이라는 공포와 두려움에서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 베이탈레 공동체를 통해 우크라이나에서 알리아한 유대인들을 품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2주 전에 소개해드렸던 시티 오브 라이프의 긴급 중보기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티 오브 라이프는 지난 기도 편지를 통해 반선교단체의 고발로 현재 재판이 진행되고 있으며 그들의 강력한 핍박과 압박으로 증인들이 재판 불출석을 통보한 상황이라고 했는데요. 열방에서 부르짖은 중보 기도자의 목소리가 하나님께 닿은 것일까요? 지난주 금요일 시티 오브 라이프의 기도 편지에는 재판이 3개월 연기되는 기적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승리자 되신 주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그분의 이름 그대로 이번 재판은 승리할 것입니다.
승리할 때까지 끝까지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스라엘의 회복과 메시아닉을 위해 항상 함께 기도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번 주 메시아닉 유대인을 위한 기도 시간이었습니다.